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맛있는 거 좀 먹으려고 <laughs> 밖에 나왔어요. 음.
그러다 카페에 자리를 잡고
네, 커피, 유명한 커피 마시고. <laughs>
그래서 저희가 좀 가깝게 <laughs> 붙어 앉았어요.
네, 소근소근. 네.
<laughs>
어쨌든 네, 또 봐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은 돈 얘기를 해보려고요. 왜냐, 남들이 다 하니까. <laughs> 네.
저희가 유튜브에 좀 떡상을 시키기 위해서.
아, 떡상시키기 위해서.
<laughs>
네, 그나저나 저희 삼백, 삼백 명 팔로워 네, 너무 감사드려요.
맞아, 맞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그래서 돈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어, 저는 미국에서 간호사로 일한 지는 육 년 반, 거의 칠 년 정도 됐고, 한국에서부터 뭐 이런저런 경력 다 합쳐서 제가 거-, 간호사를 하기 시작한 지는 십사 년이 됐어요. 그래서 십, 음, 십사 년 차에 이제, 아, 미안.
좀 좀만 더 크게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나한테 얘기해서 크게 얘기해. 아, 괜찮아요.
<laughs> 여기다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그치?
<laughs> 그냥 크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음. 십사 년 차 텍사스 달라스에서 받는 pay stub을 제가 공개를 하고요. 선생님은?
저는, 어, 지금 한 육 년 차 됐고 per diem으로 받는 pay, paycheck을 공개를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선생님도 토탈 간호사로 일한 지는 십이, 이, 삼 년 됐죠.
그쵸? 네.
음.
근데 이제 아마 분명히 한국 거는 여기 per diem 옮기면서 별로 이렇게 제가 적어낸, 예, 적어낸 것도 아니고 얘네가 검증을 그렇게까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안 한 것 같아요.
인정이 안 됐어요? 음.
그래서 그냥 육 년차 테이블 네, 맞춰서 지금 per diem rate, 그리고 per diem 자체는 여러분이 몇 년 차가 되시던 어차피 per diem rate 똑같아요.
아, 음, 음, 음. 음, 음. 음. 똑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뭐 경력이 상관없이 per diem으로 받는 그 paycheck을 공개하겠습니다.
음. 네.
텍사스예요. 텍사스.
텍사스, 음, 달라스 근처입니다.
뉴욕 아니고.
네. 그러면 제가 일단, 일단 화면으로 띄워드리긴 할 건데, 제가 이렇게 제 pay stub을 오픈을 하려고 가져왔어요. 음, 잘, 음, 잘, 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날짜 쪽으로 한 번만 옮겨보실까요?
이렇게 다 적으셨어.
네. 따끈따끈한 구월 일일 날 제가 받은, 네.
이거요? 날짜 아닌데? 어, 그렇네.
음, 요때부터 요때까지의 기간 동안 옆으로 조금만 더 옮겨주시면 구월 일일 날 받은 따끈따끈한 paycheck입니다.
어, 일하시고, 어, 네.
네. 그래서 저희는 pay 이 description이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뭐 저는 night에 주말에만 일하는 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total 두, 그게 또 항목이 두 개로 나뉘거든요. 그러면 그게 total 제 base salary가 사십구 점 오 불이에요. 그게 base salary예요. 근데 여기에 weekend differential이 붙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또 shift differential이 second shift, third shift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 받는 differential이 달라요. 그래서 어, weekend의 일을 어차피 저는 계속 하니까 weekend differential 플러스 Third or second shift differential을 합하면 그게 한 평균이 한 십 불 정도 돼요. 그래서 사십구 점 오 불에다가 십 불을 더하면 제가 regularly 일을 해서 받는 base hourly salary는 오십구 점 오 불이 돼요. 근데 요거는 제가 물론 floor에서 일을 할 때는 요거를 기준으로 한 번 일할 때마다 계산이 되고, 어, 제가 만약에 charge nurse를 한다든지 preceptor를 한다든지 그러면은 charge nurse를 하면 이 점 오 불, 그 다음에 preceptor를 하면 이 불을 더 받게 되어 있어요. 근데 요즘이 또 이제 레지던트들을 받는, nurse resident들을 받는 시즌이어가지고 진짜 제 스케줄이 주로 cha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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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preceptor charge, charge, preceptor, preceptor, preceptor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냥 평균적으로 한 육십 불 정도를 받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에.
음,
그래서 이번 pay stub에서는 제가 하루를 preceptor를 했고요. 그 다음에 삼 일을 charge nurse를 했어요.
음,
그래서 세전 금액이 사천사백사십 점 사십오 전, 어? 사천사백사십 점, 점 사십오 전?
사천사백사십 점 사십오, 사십오 센트.
사십오 전인가? 센트! <laughs> 사십오 센트. 전 뭐지? 사십오 센트. 요게 이제 저의 이 주, 이 주급이 사천사백사십 불 정도가 됩니다.
선생님, second shift랑 third shift가 언제 경계가 second shift, third shift예요?
음. 아, 그래서 first shift는 regular shift예요. 아침 일곱 시부터 여덟 시간, 그러니까 오후 세 시까지.
어,
음. 그게 first shift고, 요때는 differential이 없어요.
어,
근데 저희가 second shift라고 부르는 거는 오후 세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여덟 시간.
음,
요때는 day shift를 하시는 분들도 오후 세 시부터 일곱 시까지는 second shift를 뛰셔야 되기 때문에 요때는 삼 점 오 불의 differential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조금 봤네.
그러니까 하루에 네 시간씩 differential을 받을 수 있죠. day shift의 경우는. 그리고 third shift는 밤 shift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후 열한 시부터 어, 아침 일곱 시까지 여덟 시간은 사 점 오 불의 shift differential을 받아요.
음,
음. 그러니까 night shift의 경우에는 어, 네 시간은 삼 점 오 불 shift를 받고요.
음,
그 다음에 사 점 오 불, 여덟 시간은 사 점 오 불 shift를 받으니까 total night shift differential은 팔 불이 되네요. 그러니까 꽤 크죠, 그게.
음, 음,
그게, 어, 저희 병원이 shift differential이 이렇게 세세하게 나눠져 있는데 이게 좀 후한 편인 것 같아요. 다른 병원은, 다른 병원은 이제 뭐 오 불이면 오 불, 육 불이면 육 불 이렇게 딱 정해져 있거든요.
음,
Night differential 이렇게.
아,
근데 저희는 shift differential이 여덟 시간 간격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음, 음.
음, 음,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근무 자체는 night shift, day shift 두 개만 있는데 그 Paycheck 자체는 여덟 시간 세 개로 쪼개가지고 그 사이에 더 differential을 더 주기, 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 있는 거군요.
간혹 그치. 맞아요. 주기 위해서. 음, 음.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렇게 되어 있고.
음,
그럼 이제 우리가 제일 얘기 싫어하는 세금.
음. 세금. 네, 여기.
세금을 가볼게요.
음.
아, 이게 세금이야?
네, tax.
어.
음. 보면은 tax. Tax는 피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federal withholding이라 그래서 내 federal withholding은 이제 그냥 어, 소- 한국말로 하자면 소득세라는 뜻이에요.
이게 뭐야?
소득세는 전체 이제 연봉에서 제 이제 tax bracket에 따라서 소득세가 떼이게 되는데 그게 이제 그냥 이- 이것도 그냥 assumption이에요. 제가 만약에 연말에 일을 더 뛰어가지고 더 만약에 어, 세금을 내야 될 만큼 돈을 더 많이 벌었다 그러면 연말에 그거 이거 다 계산 총 합이 계산이 돼서 다 빠져나가게 되어 있어요.
음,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제 다달이 아, 얘가 요만큼씩 지금 월급을 받으니까 월급의 몇 프로를 우리가 먼저 떼어가야지. 그래서 먼저 떼어간 거예요.
음,
이미 가져간 거죠. 나중에 내가 세금 안 낼까봐.
음.
그게 있고 유리 유리지갑이지.
이래서 월급쟁이는 안 된다니까. 다 뛰어가네.
어.
<laughs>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social Social Security 어, 세금 뭐라 그래야 될까? 사회보장 뭐 이런 게 있어요.
어, 사회보장, 어, 어.
그러니까 한국으로 굳이 비교를 하자면 뭐 국민연금 같은 거예요. 그래서 Social Security가 이백오십일 불 정도가 나, 나가고요.
말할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뭐 Medicare, Medicaid 하는 거 그게 한 오십팔 불 정도가 뛰어가요.
어,
그래서 그래서 이 세금으로만 미리 뛰어가는 게 칠백육십육 점 구칠 센트. 그러니까 한 칠백육십칠 달러 정도를 일단 세금으로 떼어가고요.
음.
이게 다가 아니죠. 또 deduction을 해갑니다. 저희는 이제 음, 펜션이 있어요.
와, 이거 많이 뛴다.
그래서 제가 어, Teachers Retire System이라 그래서 이게 뭐 교직원 연금 같은 거거든요. 이제 저희 병원이 이제 모든 직원이 교직원이기 때문에 이거를 의무적으로 돈을 일단 떼어가요.
음, 뛰어가는구나.
저희 이제 펜션의 일부분으로. 제가 낸 만큼 백 퍼센트 매 paycheck마다 저희 병원이 매칭을 해줘요. 말인즉슨 제가 삼백육십 불을 이번에 삼백육십육 불을 deduction을 당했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이제 제 은퇴연금 계좌에 넣어주고요. 똑같이 삼백육십육 불을 회사가 제 은퇴연금 계좌에 넣어줘요. 음, 음.
음.
그 의미예요. 그거 이외에 또 deduction이 되는 거는 포오원케이는 저희 organization은 포오원케이를 지원하지 않고요.
선생님 왜 포오원케이는 없어?
어, 이거는 그냥 기본으로 주는 거고 포오쓰리비라는 게 있어요.
음,
저희는 그거를 넣게 돼 있고 포오원케이랑 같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mandatory는 아니고요. 저희가 원하면 원하는 만큼 돈을 집어넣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뭐 한 달, 그러니까 paycheck마다 백 불씩 이렇게 포오쓰리비를 했었거든요. 그거를 이제 그 Roth라고 세금 후에 내는 거를 저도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계좌에 한, 한 뭐, 만불 정도 있는데, 그건 그냥 놔뒀어요.
음,
더 이상 더 붙지는 않고 있어요.
더 보자.
왜냐면, 왜냐면은 이게 또 복잡해. 뭐, 가족마다 그런 게 있잖아요. 이제, 이제 저희 남편 비즈니스를 하는데, 그런 게 이렇게 걸려 있으면 그 연간 맥시멈으로 할 수 있는 금액들이 있어.
음,
그래서 그거를 회계사랑 잘 알아보고 해야 돼.
아, 어, 알겠다, 알겠다.
내가 만약에 이 포오쓰리비에 미친 듯이 돈을 넣었어. 그러면은 그거 나중에 제대로 다 못 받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 어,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그거는 개개인의 사정에 맞게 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은 붙진 않고 있어요.
어, 그렇구나.
그,
이게 뭔 보험인데? 쌤네 병원 보험?
보면은 어, 병원보험. 아, 그러니까 dental, vision, 이제 그 health insurance죠.
아,
근데 health insurance가 저는 빵원이에요. 저는 돈을 안 내요. 근데 제 paycheck에 health insurance가 나가는 이유는 제가 이제 남편하고 우리 딸을 이제 dependent로 health insurance 꺼, 끌어왔어야 됐기 때문에 이게 이 주마다 deduction이 돼서 나가요.
넣으니까.
Deduction이라는 말은 빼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 항목이 이제 deduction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실수령액이 계산이 되게 되는데 그리고 어, dental 보험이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이 주마다 구십일 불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선택사항이에요.
이거 근데 선택사항이잖아요. 그쵸?
네, 물론 더 싼 것도 있어요.
어, 어.
하지만 저희가 집, 저희 집이 <laughs> 대대로 이가 안 좋아요.
제대로 이가 안 좋아. 티엠아이, 티엠아이.
그런가? 그렇네. 음. 그래서 가장 비싼 보험을 지금 저희는 하고 있고, 음.
<laughs>
어, 그리고 비전 같은 경우는 저희 집에 식구가 셋인데 셋 다 안경을 끼거든요. 음. 그래서 비전도 이 주마다 육 불을 붙고 있습니다.
건강하면 돈을 아낀다는 사실.
음, 맞습니다.
<laughs> 미국은 건강하면.
음. 그리고 메디칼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혼자면은 빵원인데 저희 남편하고 아이 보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백팔십육 불.
음, 그래서 이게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만큼이 빠지는데 그래도 좋은 점은
아, 그래, 좋네. 삼백 달러밖에 안 빠지네.
이 주에, 음, 이 주에, 이 주에, 이 주에 삼백육십 불 정도지.
가족 전체 보험해서. 그죠? 음,
그치.
나쁘지 않아요, 쌤.
그럼 근데 한 달이면 칠백삼십 불이잖아.
그런가? 그쵸?
그치. 한 달이면 칠백 몇십 불인데 그러면은 한국이었으면은 가게마다 한 달에 백만 원이 넘는 돈을 보험료로만 써야 되는 거잖아요.
어. 아, 그런 품돈이지. 보험으로 나가는.
그러니까 작지는 않은 돈인 것 같아요, 저는. 안 나갈 수 있으면 안 나가면 좋겠고. 그래서 이게 또 토탈 얼마냐. 이게 칠백오십 불이에요.
그러면 제가 사천사백 불을 버는데 벌써 천사백 불이 넘는 돈이 이제 어, deduction이 됐죠.
와.
빠져나갔어요. 제가 한 육 개월간 paycheck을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대략 뭐 이천구백 몇십 불 받는 달도 있고 뭐 삼천백 몇십 불 받는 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딱 계산해 보니까 뭐 삼천 뭐 몇 불? 뭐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근데 계산하기 쉽게 삼천 불로 세후 삼천 불로 이제 그게 저의 실수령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략 삼천 불이 이 주마다니까 저희 일 년이 오십이 주고
한 달만 얘기하자고, 우리. 네, 한 달만.
한 달만?
어.
어, 한 달로 계산을 하면은, 근데 이게 한 달로 계산을 하려면 이 얘기를 해야 돼. 연간 칠만 팔천 달러. 이거를 십이로 나와서 월로 계산을 하려면 한국 돈으로 팔백사십오만 원 정도가 돼요.
음,
어, 그리고 이제 미국 돈으로는 고장났어.
육천, 육천,
<laughs> 아니, 칠만 팔천 불. 응, 응, 응.
칠만 팔천 불 나누기 십이니까
십이 하면 음, 육천오백 불이네요.
육천오백 불.
미국 돈으로. 음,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달에.
음,
근데 그러면 세전은 얼마냐? 세전은 그냥 심플하게 제가 아까 hourly earning 했던 거 사천사백사십 불 곱하기 이십육 주를 하면 십일만 오천사백오십일 불을 yearly로 벌고요. 이거를 이제 환율 천삼백 원 기준으로 하면 일억 오천팔만, 어, 세전 일억 오천 육천삼백 원이 돼요.
세전. 응, 일억 오천팔만 육천삼백 원.
예, 이게 저의 연봉입니다.
연봉 일억 오천이냐?
나도 놀랐어. 그래서 환율이 좀 올라서 더 높게 보이는 것도 있는데, 네, 제가, 저도 놀랐네요.
맞아, 맞아. 환율 덕분입니다.
제가 일억 오천을 한국에서 절대 꿈, 꿈꿀 수 있나? 간호사로? 어, 그치.
간호사로, 그치?
내가 비즈니스를 하지 않는 이상? 그랬는데 어쨌든 그렇고, 그리고 실수령액은 먼슬리로 하면 팔백사십오만 원 정도가 됩니다. 예, 다 떼고요.
음,
보험 떼고 세금 떼고 다 떼고 난 다음에. 그래서 난 너무 깜짝 놀랐어.
음.
세금을 떼어도 일억 천사백, 일억,
일억 천사백만 원.
일억 백사십만 원. 일억, 일억 백사십만 원.
일억 천사백만 원. 어, 그 백이네.
음, 음, 음.
일억 백사십만 원. 어, 고장났어.
음, 음. 그 숫자 약해요. 예, 이렇게 됩니다.
우리 사실 이렇게 paycheck을 쪼개본 적이 없어요. <laughs> 이거 찍는다고, 어, 이거 쪼, 한다고 지금 쪼개가지고 지금 고장났네.
원래 숫자를 못 읽어. 어. 원래 숫자를 못 읽어요. 죄송해요. <laughs> 네.
근데 보시면 제가 세전에 일억 오천을 버는데 세금이 오천만 원인 셈이에요. 예, 그러니까 삼분의 일은 뛰어가는 셈이기 때문에 이게 또 뭐 주마다 다르겠죠. 뭐 동부는 또 어떤 세금 항목이 더 있을 수도 있고 서부는 뭐 주세도 있고 뭐도 있고 다 그런데, 근데 제가 너무 깜짝 놀랐던 거는 어떤 분들은 시급이, 저는 이제 거의 육십 불 기준이지만 어떤 분들은 세, 그러니까 시급이 한 막 칠십몇 불씩 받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그렇죠.
그분들은 진짜 이억 찍겠는데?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아니, 저도 너무 놀랐어요. 난, 난 내가 이렇게 많이 버는지 몰랐어. 나, 나 왜 이렇게 곤궁하지, 근데?
오.
<laughs> 아, 나 너무 힘들어. <laughs>
여기서 갑자기 또 저번 화처럼 뭐 좋은 얘기 해주겠다고 켜가지고 둘 다 징징거리는 얘기만 하고 끝나는 <laughs>
그러니까, 음, 쉽지 않네. 음, 그냥 대충 하라는 둥.
세상, 세상, 세상 타, 타령하고 끝나는 <laughs> 그냥 대충 하라는, 그냥 존버하면 된다는 둥 이런 느낌 하나.
어, 아, 아, 음, 음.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음, 시급이 텍사스는 높은 편이 아니에요, 간호사한테. 네, 그래서, 그리고 저처럼 주말에 근무를 한다든지 뭘 한다든지 뭐 이, 이것저것 다 붙여가지고 이제 요렇게 되는 거지, 그냥 기본급으로 day shift 뭐 그냥 병동에서 일하고 이런 애들은 이거보다는 낮을 수는 있죠.
맞아, 맞아.
근데 뭐 저는 그것도 전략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음.
저는 가장 적은 일을 하고 가장 적은 일수의 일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방법을 제가 찾아낸 게 이 이제 이 위- 주말에 일하는 거였거든요.
그치, 그치, 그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주말 밤 shift를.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저는 생활을 manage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하기 나름이에요.
그리고 선생님은 아이가 있으니까 이제 픽업해주고 학교 데려다주고 이런 거랑 또 맞아 떨어지는 시간이 나이트밖에 없어요.
음. 그것도 그래요. 음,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맞아.
왜냐면 주중에는 애가 학교를 다니는데 그거를 또 테이크 케어를 해줘야 되지.
데이는 불가능해. 맞아. 맞아. 해줘야 되니까. 맞아, 맞아.
또 뭐 제가 바쁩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제는 어, per diem, per diem의 그걸 볼게요.
음, 음, 음.
저희는 되게 심플해요.
너무 궁금했어.
되게 심플해요.
어, 어떻게 나오는지.
저희는 이거 나중에 옆에 화면에 띄울게요.
음, 음,
보고 일단 저는 이 주에는 저는 일주일급이에요.
음, 음,
그래서 삼십칠 시간을 일했고 요번 주에는 레이트가 저는 오십오로 잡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어닝 자체는 이천칠십일 점 팔십팔 센트.
음. 칠십일 점 팔팔. 음,
근데 이게 일주일 저는 주급을 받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곱하기 대충 이 한다 치면 네, 사천백 뭐 이렇게 되겠죠?
일을 하면 사천백사십 불 정도 되겠네요.
응, 응.
음,
그리고 저는 day shift만 일하거든요.
음,
근데 day shift인데 뭐가 붙었어? 이게 뭘까요?
음. 점 오십 센트 삼십 분이 뭐가 붙었는데?
열두 시간은 뭐가 좀 붙었네요. 삼십 센트를 붙였어요. 씨, 뭐야, 장난해?
음. 뒤로, 뒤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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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잘렸어.
오케이.
어.
음.
삼십 센트를, 삼십 불을 뭘 붙여줬어요. 근데 뭐 거의 뭐, 삼, 음, 뭐 거의 뭐 체감도 안 되니까.
삼 불 정도네요. 음. 음, 음.
그리고 night라고 해가지고 뭐가 또 조금 붙었어요. 영 점 오 시간이 night로 들어갔어요.
음, 음.
<laughs> 내가 보기에는 이게 일곱 시로 넘어.
아, 내 생각에 일곱 시 삼십 분이 넘어서 그런가 보다.
응. 맞아. 일곱 시에서 탁 넘어가는 그 순간 때문에 그랬나 봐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일 점 육삼 불을 조금 더 벌었어요.
그럴 수 있어. 음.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total earning은 이천백삼 불.
음. 음흠.
이천백삼 불이고 일주일이니까 곱하기 이 하면 사천이백육 불이라고 칩시다. 사천이백육 불.
음흠.
이제 세금을 떼야겠죠.
음.
저희는 세금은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 Social Security.
그랬네. 음.
Social Security 백삼십 불 떼거든요. 세금 얼마 뗐죠?
음. 나는 아까 이백팔십 몇 불.
왜 이렇게 많이 떼?
그러게 말이야.
뭐야?
자, 선생님 이백육십 불이지, 이 주로 하면.
그렇네.
음.
비슷하네요.
<laughs> 음.
<laughs> 그리고 저 메디케어에 삼십 불을 뗐어요. 그러니까 total 이 주로 하니까 육십 불 정도 떼고 밑에
비싸지, 나 육십팔 불. 음.
이게 withholding인가 보다.
어, 그치. Federal Income Tax Withholding.
Federal Income Tax withholding.
음. 음. 음.
<laughs> 연방세는 내야죠.
근데 이제 여기에 다른 주 사람들은 state income tax를 또 떼요. 음, 그치.
그쵸, 그쵸. State income tax를 떼죠.
음, 이거는 federal은 다 떼는 거고.
우리는 federal 만 떼는 거고.
음, 음, 음.
그렇네, 그렇네. Federal income tax 를 삼백이나 떼가네요.
음, 나 육백 몇십 불 났잖아.
이 도둑놈의 새끼.
음,
<laughs> 저는 일주일이니까 이 주 일했으니까 육백 또 똑같이 떼는 거네.
음, 육백 불 돈 되겠네. 음.
그리고 저는, 음,
그게 비슷한 포션으로 항상 뛰어오기 때문에 쌤이나 나나 비슷하잖아. 난 사천사백 불, 쌤은 사천 불 그러니까 거의 똑같을 거야, 아마.
음, 음.
음, 떼가는 게. 음.
그리고 저는 포오원케이를 내요.
음,
그래서 이거를 육십삼 불 냈네요. 일주일에 육십삼 불, 이 주 하니까 뭐 백이십, 백삼십 불.
음, 음. 백이십 불.
그래서 total tax를 오백이십사 불을 떼갔어요.
음,
그래서 일주일 일하고 저희가 받는 돈은 천오백칠십구 불.
음,
천오백칠십구 불이 나왔고, 대충 뭐 천육백, 삼천이백 곱하기 이 하면은 삼천이백이 되나?
음,
그리고 뭐 사, 한 달로 치면 고장났어.
음. 그러니까 우리 이게 안 돼, 이제.
고장났네요. 기다려보세요.
아니야, 선생님, 내 핸드폰을 꺼낼게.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일오칠구 나누기 선생님 여기 있잖아.
나, 나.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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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면 좋아.
나 핸드폰 지금 내가 햄버거집에 두고 왔나 이러고 있어. 이, 어, 나 왜 이러지?
한 달이면 육삼일육이고 일 달러에 천삼백으로 계산했다고 쌤?
그랬네. 응, 응,
하나로 따지면 대충 팔백이십만 원 정도 되네요.
응, 응.
팔백이십만 원 정도. 네. 선생님이 얼마였죠? 한 달에?
내가 한 달에 팔백사십오만.
팔백사십오만 원. 음, 음.
응, 팔백사십오만.
선생님이 어, 아니, 쌤은 night잖아요.
그러니까 쌤이랑 거의 지금 비슷해. 응, 난 나이.
Night differential 붙고, 그리고 쌤은 이걸 간과했어요.
응,
쌤이 훨씬 많이 버는 거예요. Night하고 주말 뛰는 것도 하지만, 쌤은 insurance를 내잖아요.
응. 쌤이 insurance가 안 나가는구나.
봐봐, insurance 안 내잖아요, 지금.
아무것도 안 나가네, 그러고 보니.
아무것도 안 났어요, 인, insurance가. 그러기 때문에 쌤이
아, 칠백팔십 불 정도 차이가 나네, 그러고 보니.
많이 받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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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니까 쌤이 확실히 많이 버는 거예요.
음,
근데 저는 또 이게 또 자기가 원하는 그 스타일을, 제가 또 말하지만 라이프 스타일을 따라 해야 되는 게, 저는 주말과 night를 일하는 걸 죽어도 싫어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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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음, 음, 음,
그래서 딱 day 월화수목 금 중에 세 명, 세 개 골라가지고 일한 거 값으로 낸 거고, 그리고 다행히 남편이 이제 insurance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 돈 약간 save해서 지금 여기에서 제가 실제 cash로 더 많이 붙는 거고, 어, 그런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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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렇네. 음,
그래서 insurance를 만약에 애, add를 하자면 분명히 남, 남편이 남편 월급에서 저를 insurance dependent로 넣기 때문에 약간 더 떼가요.
음, 음. 더 뛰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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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래서 거의 또이또이라고 한다 생각하면 돼요.
음, 음. 이게, 음, 이게 보니까 아이가 한 명 더 붙고, 뭐 남편이 한 명 더 붙고 이 차이가 있는 게 아니고, 배우자만 하는 금액이 조금 더 적고, 아이가 있잖아?
음,
그러면 아이가 한 명이 있든 두 명이 있든 세 명이 있든 확 늘어.
비슷해.
음.
는다는 게 뭐예요? 돈이, 내는 돈이?
그러니까 돈, 내는 돈이 늘어. 그러니까 한 명이 있어도 뭐 예를 들어 삼백 불을 냈다면 세 명이 있어도 삼백 불을 내.
어.
그, 그, 그러니까 나는 애가 하나기 때문에 이제 뭐 이렇게 더 내지만 애가 셋이 있든 넷이 있든 어쨌든 이제 그 아이를 family로 묶어서 이제 이렇게 하게끔 저희 보험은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음. 그래도 삼백 불 안에서, 어, 묶으면, 오, 오, 그건 좋은 거네요.
그래서 솔직히 조금 저는 그치 아이가 많은 집이면은 좋은데 저는 좀 아깝죠.
좋지.
<laughs>
그쵸? 한 명 있는 입장에서 아깝지.
그치, 어.
나는 한 명 몫만 내고 싶은데, 또 많이 내는 것 같고, 그럴 수 있죠.
그치, 그치. 어, 어, 어. 좀 그런 거는 좀 있어요.
어, 어.
하지만 뭐 저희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 본인 라이프스타일에 따라서 이거는 천차만별일 수 있어요. 뭐 아까 선생님이 말했듯이 이제 보험을 deduction을 안 하기 때문에 좀 이제 택, 그 cash로 가져가는 돈이 많아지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험을 거의 max로 붙고 있기 때문에 또 좀 그런 부분도 있고요.
음, 그쵸. 음, 음, 음. 그래서 요거는 선택, 진짜 선택 사항인 것 같아요.
음. 어, 선택 사항이에요.
맞아.
그리고 본인이 얼마든지 포오원케이도 늘리고 줄이고 할 수 있어요.
보험은. 느리고 줄이고 할 수 있어요. 맞아.
내가 나중에, 나는 나중에 연금으로 더 많은 돈을 받는 게 목표고 지금 많이 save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포오원케이를 max로 보시면 돼요. 연간 이만 사천 불인가 육천 불까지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다 이제 life plan에 따라서 본인이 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
음.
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저희가 아는 한 이렇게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네, 댓글 달아주세요. 음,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되게 짧네.
음, 음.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뭐라고 해야 돼?
저희가 네, 뭐 홍보라기보다는 이제 음, 다 같이 잘 살아보자는 취지로, 음, 저희 이제 간호사 와이프를 둔 남편분들이 따로 운영을 하시는 카페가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저희가 소개를 좀 드리고 싶어요.
다 같이 잘 살아보자는 취지에서.
좋은 커뮤니티가 돼서 서로 정보도 공유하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그 카페 이름은 미국에서, 미국에 이민 온 남편들의 모임이라고 해서 미남모라 되어 있고, 어, 네이버 카페도 있으시고 유튜브도 있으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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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은 멤버가 막 한 육십세 분 정도 되시는데, 각 주에 있는 분들이 다 이제 그 고충을 토로하고 같이 얘기하는 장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커뮤니티의 장인 분께서 저희 이제 유튜브를 보고 댓글을 남겨주셨거든요.
음. 달아주셔서, 네. 음.
그다음에 이제 한번 얘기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저희가 얘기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 미국 간호사분들이 많이 오시면서 대체적으로 여자분들이시고 남편분은 이제 영주권 같이 받아서 어, 그죠.
음, 제가 음. 직장을 그만두시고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직장 그만두시고, 어, 자녀의 삶의 질을 위해, 어, 희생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음, 분명히 그런 고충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자녀를 위해서, 음. 음. 음.
한국에 계셨으면은 다 자기가 이렇게, 맞아.
그치. 바쁘게 직장 생활하고 하셨을 텐데, 음.
집안에 문제가 생겨도 내가 나서가지고 가장이 나서서 해결할 수 있고 이런 게 있는데 미국에서는 너무 시스템이 다르다 보니까, 어,
그치. 그리고 이제 와이프분들이 직장에 다니시면 이제 육아가 또 이제 넘어오게 되잖아요. 남편분들이 도와주셔야 되니까 그런 데서 또 잘 힘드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힘드시겠다. 음. 그래서 집안에 혹시 있으시면 요런 모임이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음, 얘기도 나누시고, 음, 하시라고.
음. 음. 그래서 음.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게요.